네, 안녕하세요. 청정임실토종벌이에요. 자, 오늘도 벌통을 확인하러 왔고요. 좀, 예, 좀 높이 좀 올라왔고요. 아, 벌통이, 벌이 한 통 들었는데요. 아, 두 달 만에 왔나요, 여기는? 아, 네, 벌이 들었는데, 어째 이게 무언가 삼진승이 이렇게 바닥을 다, 어? 다 긁어놓고요. 예, 위에도 이렇게, 음, 긁어가지고, 어, 구멍을 다 내놓고, 어, 그랬어요. 아주 그냥 지저분하게 그냥 긁어놨네요. 밑에, 어, 밑에가 구멍이 많이 났어요. 이 밑으로 장수말벌에, 어, 피해가 예상돼요. 가지고 돌도 이렇게 임시방편으로 돌도 이런 식으로, 음, 쑥 전체를, 음, 뺑 둘러가지고 돌도 이렇게 좀 쌓아놔야겠어요. 일단은 전혀 안 들 줄 알았거든요. 두 달 전에 안 들어서 아, 이 포기해야겠다 했는데, 어, 일단 어찌됐건 들어서 기분이 좋고요. 음, 꼭 들던 통인데, 일찍 들던 통인데 올해는 이상하리 마치 제가 늦게 들어요. 벌이도, 벌도 늦게 들고 벌도 많이 안 들고, 음, 뭐, 나름 체력은, 뭐, 체력은 충분한 것 같아요. 뭐, 뭐 월동군 자격은 충분할 것 같아요. 예. 또 이제 장소를 좀 옮겨 볼게요. 이쪽, 아, 옮기기 전에, 아, 여기는, 어, 내가, 제가 소중히 여기는 토종벌이 들었는데, 이쪽은, 아, 또 이놈들, 무지막지한 놈들이 이렇게 들었어요. 겁나요? 무서워요. 이놈들 왜 무섭냐고 하는데 몇 방 쏘여보면, 어, 그거 알아요. 굉장히 고통스럽고요. 예, 어떻게, 이놈들 이겨내갈 방법이 없어요. 군사수도 상당히 많네. 그죠? 안 보이나요? 어, 군수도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, 이놈들. 제거를 해줘야 되겠죠? 제거할 수 있는, 어, 장비는 갖추고 왔으니까요. 제거하고 산에서 내려갈게요. 자, 장소를 이동해 왔고요. 삼십이 호 벌 들어왔네요. 사각벌통에 이렇게, 어, 어, 돌 무대기로 이렇게, 어, 석축을 쌓아놓은 데가 있거든요. 어, 요 자리는, 어, 양봉이 들어서 양봉업자한테 갖다 줄 거예요. 어, 어, 그 자리를 옮겨서, 어, 놔둔데, 어, 또 들어왔네요. 이, 이 자리가 명당인가 봐요. 아, 자, 내년에는 한 원형 벌통을 한 계간에서 한 세 통 정도 한번 놔볼게요. 아, 이런 자리를 하나씩 찾아 놓는 것이 저희한테는 큰 도움이 되거든요. 아, 원형 벌통이 없으면 뭐 사각벌통이라도 놓으면 벌이 들어오겠죠. 예, 그래서 장소를 옮겨 볼게요.
자, 또 장소를 옮겨왔고요. 어, 이 벌통도 약군이지만 한 통 들었어요. 지금 들어온 벌은 월동군을 충분히 할 거예요. 자, 이 자리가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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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나워서. 자, 안 보이죠? 깜짝 같죠? 요, 여기 어, 바위가 갈라진 틈에 아, 깜짝같이 이렇게 났어요. 예. 제가 꼭 틀림없이 이 자리는 들을 거라고 예상을 했죠. 예, 틀림없이 들었어요. 예, 늦게 들었지만 어찌됐건 들긴 들었어요. 예, 예. 아, 내년에는 어, 일찍 원형 벌통을 일찍 한번 올려놔야겠어요. 이 자리가 지난번에 영상에 예, 그 인도에 여기 어, 원형 벌통 재료를 구해간 자리죠. 원형 벌통 재료를 구하다가 어, 이 자리에 요렇게 보여가지고 어, 제가 벌통을 놨거든요. 네, 그랬더니 들었어요. 예, 약 비록 뭐 약 광고는 아니지만 아, 충분히 월동군 자격은 충분히 해낼 수 있을 거예요. 근데 앞이 이렇게 꽉 막혀도 이렇게 들어요. 잘. 아, 자리만 좋으면, 자리만 좋고 벌통만 좋으면 잘 들어요. 자, 또 장소를 옮겨 볼게요. 잘 안 보이죠, 여기? 자, 이제 보이나요? 예, 측, 측면풀 사이로 쏙 숨어져 있어 가지고 이건 뭐 안 옮겨도 되, 되겠어요. 가을까지 안 보여서. 예, 장소를 또 옮겨 볼게요.